이천이십이 년 궁금한 이야기 Y는 얼굴 없는 천사와 함께 출발했습니다.
고약한 사기꾼에서 의문의 방랑객, 수상한 테러범도 우리의 질문을 피해갈 수는 없었죠.
풍선 불어달라고 좀 하시잖아요. 저, 저 진짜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얘기하셔야 돼요. 잠시.
궁금증에 답을 찾으며 쉼없이 달려오는 동안 쫓겨나고 기다리고 난처하고 따뜻했던 지난 일 년. 그리고
말 걸지 마! 강아지 말 걸지 마!
오줌 맞아. 홍성민 씨 없으세요?
황당하고 화나고 가슴 아프고 행복한 이야기가 우리 앞에 남았습니다. 무려 삼천 명이 넘는 사람들을 만나 백삼십 개 서로 다른 이야기를 나눴던 이천이십이 년. 그중엔 방송 이후의 모습이 여전히 궁금한 이야기들도 있을 텐데요. 올해가 하루 남은 지금 그들은 과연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
여기가 어머님 집이에요?
예.
근데 왜 여기서 이러고 계세요? 집에 안 들어가고.
못 들어가고 있어요. 비밀번호 바꿔.
천구백육십 년대 남편과 함께 신발 가게를 열어 번 돈으로 삼남매를 키우고 서울 노른자 땅에 건물을 자식들에게 증여했던 할머니.
재산 다 주고 나니까 내 몰라라 하는 거예요.
그 옛날에 노인네 버리고 이거 버리고 간 거지 뭐야. 어, 고려장이지. 이게 현대판 고려장이지.
첫째와 둘째는 각각 수십억 원에 달하는 건물을, 막내딸은 매월 육백여만 원의 수익이 생기는 고시원을 증여받았습니다. 하지만 불만을 품은 막내딸이 엄마를 복도에 버려둔 채 이사를 가버린 겁니다.
그게 다 할머니 때문에 벌어진 일이에요. 그래서 민원을 끊었어요. 보통 분 아니세요. 근데도 낳아준 부모라고 제가 끝까지 이때까지 저는 죽어도 여한이 없을 만큼 저는 할 도리 정말 어, 효도할 거 다 했어요.
할머니가 집 밖에서 생활한 지 십육 일째 되던 날 막내딸에게 문자 메시지가 왔습니다. 보증금 비용으로 이천만 원을 보낼 테니 복도를 비워달란 내용이었는데요.
협의금 이천만 원. 협의금이라고 보냈네요.
이천만 원은 천륜을 끊자는 돈이기도 했습니다. 결국 그 돈을 쓰지 못한 채 할머니가 찾아온 이곳은 서울의 한 노숙인 쉼터입니다.
소원 있다 해봐야 나 방 얻어가지고 편하게 하면 사는 게 그게 소원이죠. 이제는 딴 거 더 안 바래요. 잘 방만 있고 음. 편하게 살다가 죽는 게 그게 소원이. 딴 거는
예전처럼 자식들이 다시 돌아와서
아유, 돌아오면 더 좋지만 걔들이 이렇게 하다가 돌아오겠어요? 나 생각지도 안 해요. 안 돌아올 것 같아.
음. 어느새 희망도 버렸답니다.
살아봐야 많이 살아야 오 년 더, 더는 못 살 텐데.
쉼터의 보호기간이 제한돼 있다 보니 머지않아 또 머물 곳을 찾아 떠나야 하는 할머니.
그 노인학대죄로 고소를 해서 지금 형사 기소돼서 이제 일 심 법원의 판결을 기다리고 있고요. 부양료 청구를 고려하고 있고 그 조건부 증여의 해제를 청구하는 민사소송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할머니께서 안전하게 삶을 살아가실 수 있을 때까지 할머니와 계속 같이 진행할 생각입니다.
그런가 하면 누군가에겐 집 안이 끔찍한 악몽의 장소가 되기도 합니다.
여름에 한 번씩 이렇게 더우면 현관문 열어놓잖아요. 이거 시원하게 좀 열어놔주면 좋겠는데. 이거 이거 이거. 이게 지금 십 년 넘었어요. 이렇게 막아놓은.
벌써 수년째 복도 창문을 가린 채 지내고 있다는 미영 씨. 이게 다 한 남자 때문이었는데요. 여성들이 복도를 지날 때마다 자신의 집 발코니에 서서 속옷을 내리고 보란 듯이 음란 행위를 하고 있는 남자.
아저씨, 아저씨 내한테 왜 그래요?
주민들의 항의에도 참 태연하고 뻔뻔했던 남자는 밤낮 없이 이웃들을 불쾌하고 불안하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왜 계속 이렇게 손짓을 하고 하트를 하고 하시는 거예요?
생이니까 뭐.
내가 집에서 베란다에 뽕뽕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와의 만남에서도 마냥 당당했던 남자. 결국 이웃 주민들은 그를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방송 이후 석 달, 그는 달라졌을까요? 남자를 다시 만나봐야겠습니다.
그 이후에 뭐 이제 안 하신다고 하셨었는데.
예. 경찰서 갔다 오고 했어요.
경찰서 가셨어요?
경찰서 가고 저 법원에 다 넘어갔어요.
벌금과 성범죄 치료 프로그램 이수 명령을 받았다는 겁니다.
이제 옷을 벗거나 그러진 않아요.
예, 그렇지는 않아요. 엄청 강하게 추워지고 나서부터 베란다 문을 다 닫고 있어요. 지난해는 신고하기 전에는 추워도 문을 안 닫고 있었어요.
남자가 음란 행위를 멈추고 최근엔 창문도 꽁꽁 닫았다는 겁니다. 무척 다행스러운 얘기입니다. 반가운 소식은 하나 더 있습니다. 지난 삼월 한 여자 중고등학교 앞에 걸린 아이를 낳을 미성년자를 찾는다는 내용의 현수막. 이걸 제작한 사람은 육십 대 노인이었습니다.
충분합니다. 남자하고 여자하고 잠자리를 하게 되면 벌써 몇 개월이면 벌써 임신이 돼요. 내 개념을 다 이해하려면 종이 되지 않고는 어렵습니다. 내가 설명하지 못하고 종이 된다 하면은 아주 간단한 거라.
더 나이를 먹기 전에 자신의 아이를 낳아줄 미성년자를 구한다는 거였는데요.
또 붙여놨어.
취재 도중에도 이곳저곳을 옮겨다니며 황당한 현수막을 내걸었던 남자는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지금 송치를 할 때는 옥외 광고물 관리법 위반이랑 아동복지법 위반으로 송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공고받는 거예요.
현재 지방자치단체장의 권한으로 정신병원에 행정 입원 중인 남자는 법적 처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때론 엄중한 법의 처벌이 간절한 순간도 있었습니다. 짧은 생을 살다가 또래 절반 몸무게인 칠 킬로그램으로 숨진 사랑이, 친모가 아동학대 혐의로 구속된 뒤에도 동거남은 태연히 집에 머물고 있었는데요.
아이가 굶주리고 있을 때 어디에서 뭐 하고 계셨던 거예요?
네. 네. 저요?
네.
저는 말하고 피씨방에 갔었어요. 애기 엄마한테 말하고 제가 하루에 한 끼 이런 식으로 챙겼었어요.
하루에 한 끼요?
네, 반찬이 없으면 라면에 이렇게 밥을 말아갖고 주고.
사랑이에게 매운 라면을 챙겨 먹였으니 자신은 책임을 다했다고 말한 동거남. 방송에서 거짓 눈물을 흘렸지만 수사 결과 아이가 개 사료와 개 배설물을 먹고 쓰러져 있는 걸 보고도 방치했던 그에겐 친모와 마찬가지로 징역 삼십 년의 중형이 선고됐습니다. 우린 훈훈한 사연으로 에스엔에스 스타가 된 택배견 경태와 태희의 후원금 횡령 의혹도 알렸는데요. 견주의 조력자인 여자친구의 존재가 드러난 것도 방송을 통해서였습니다.
그 사진에 핸드폰 화면이죠?
그거 게임 화면이었어요. 아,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참 방구석분들 너무 탐분들 나셨네 진짜.
혹시 도 좀 바꿔주실 수 있을까요?
잠시만요. 제가 못 받겠다네요. 저처럼 이렇게 좀 멘탈적으로 강하지가 않아요.
그 웃음의 의미는?
<laughs> 아니, 그냥 보고 싶어 하시는 것 같길래요.
사람들의 선의를 이용해 육억여 원의 후원금을 챙긴 두 사람은 법의 심판을 앞두고 있습니다.
아, 근데 저는 방송 볼 때도 되게 소름 끼쳤거든요. 방송이라도 나가줘서 사건이 어느 정도 진전이 있지 않았나.
우리가 질문을 던지는 동안 세상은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가려진 진실이 드러났고 누군가의 닫힌 마음의 문이 열렸고 소외된 이웃의 얘기가 수면 위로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저 사람 아니야? 저기 저기 가방 들고.
벌써 십 년째 짙은 화장을 한 채 여러 개의 짐보따리를 끌고 거리를 위태롭게 돌아다닌다는 여성.
오, 위험해요.
밤만 되면 소리 지르는 거야. 엄마가 죽고 나서 이제 한참 심했는데 약을 먹고 손을 써줬어야 되는데 이제 엄마도 가고 혼자 있으니까 이제 그 누구랑 대화도 못하고.
보건소에서 나왔는데도 그렇게 문도 안 열어주고 일단 병원은 너무너무 싫어하니까.
어머니가 돌아가신 뒤 정신질환 증세를 보이기 시작했다는 그녀는 누구에게도 문을 열지 않은 채 늘 날선 반응을 보인다고 했는데요. 그런데
계세요? 네, 어머니 잠깐 만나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커피 좀 조금 주세요. 커피 파라다이스.
우리가 만난 그녀는 듣던 것과 달랐습니다.
이게 바르고 있어요.
친절하고 자상하게 자신의 것을 아낌없이 나눠줬던 건데요.
다른 사람들을 집에 찾아오면 문을 안 열어주신다면서.
자기네가 세게 두들기고 몇 번 두들기고 있다가 가요. 그럼 우리가 열어줄 수가 없지. 살살 두들기면서 이렇게 대화를 해야지. 쾅쾅 손을 이렇게 두들기면 우리가 힘들어.
어쩌면 그녀는 거리에서 다정한 대화를 나눌 이웃을 찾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앞으로 짐 많이 갖고 나가서 그 도로 막 다니시면 안 돼요?
응, 응.
위험해.
네, 알았어요. 꼭 와서 봐주셔야 돼.
저랑 약속하신
거예요? 응, 응.
더 이상 위험하게 거리를 배회하지 않겠다며 우리와 굳은 약속을 했던 미정 씨. 얼마 전 우린 그녀를 다시 만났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어머니. 잘 지내셨어요?
조금 들어오세요.
아, 네네네네.
이번에도 흔쾌히 맞아준 미정 씨.
다 제일 지금 오곡밥 하나 해서 올려놨어.
식사는 하셨어요? 어머님한테?
응, 올려드리고 그냥 가만히 이렇게 있는 저것 좀 조금 드릴까?
아, 아, 아니요. 뭐 어떤 거요?
밥 조금.
뭐라도 챙겨주고 싶어하는 그녀의 따뜻한 마음도 변함이 없습니다. 하지만 발 디딜 틈 없이 쓰레기로 뒤덮인 집안의 위생 환경은 여전히 너무 열악해 보이는데요. 그런데
어머님 내년에 뭐 하고 싶은 거 없으세요?
내년에 하고 싶은 거 여기 다 치워버리는 거지.
정말요?
응.
그럼 내년에 우리 같이 치워볼까요?
같이? 응. 다음에 해요.
미정 씨가 달라졌습니다.
또 하나의 뜻깊은 약속을 해준 건데요. 우린 그녀가 올겨울을 따뜻하게 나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 작은 선물 하나를 건넸습니다.
네. 아니 뭔데?
한번 이거 입어보세요.
선물이 미정 씨의 마음에도 쏙 든 모양일까요?
이런 스타일이 좋아.
아,
다른 거.
베풀기를 좋아하는 그녀는 이번에도 답례를 잊지 않았습니다.
이거 왜 저 주셔, 근데?
한 번 왔으니까 드리는 거야.
그럼 다음번에 오면 안 주시는 거고?
다음번에 또 뭐가 나올지 모르.
내년엔 보다 적극적으로 치료를 받은 미정 씨가 이웃들의 곁에 한 발 더 다가가길 기대해봐도 되는 거겠죠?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엔 억울하고 원통한 얘기도 있었습니다. 사건이 시작된 건 사 년 전. 지적 장애가 있는 그녀가 식품 공장에 취업을 하면서부터였는데요. 은수 씨의 근무 시간은 참으로 이상했다고 합니다.
두 시에 출근한 사람이 네 시에 들어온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이 공장 때도 주시 이제 노는 안에도 모르고 있잖아요. 와, 오라 해서.
더 기막힌 일이 벌어진 건 얼마 뒤였습니다. 은수 씨가 가족들과 연락을 끊고 홀연히 사라져버린 겁니다. 수소문 끝에 찾은 그녀는 공장장과 함께 있었는데요. 여러 장의 신용카드를 발급받은 뒤 빚을 지는 바람에 개인회생 신청 중이었던 은수 씨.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실은요, 제가요, 공장에 있을 때 막 아빠가 들으면 좀 안 좋을 것 같아가지고
네.
성폭행을 당한 적이 있거든요. 무서웠어요. 누가 좀 와서 좀 구해주기 그랬어요. 그리고 아무한테도 말할 수가 없었어요.
칠십 대 공장장이 서른아홉 살의 은수 씨를 성폭행했다는 겁니다. 사실일까?
지하고 나하고 좋아가지고 잠자리를 했을 때 내가 모텔에 가서 했었습니다. 그런 게 아니고 뭐 아산에서 뭐, 뭐 이야기에 달려 있습니다.
성폭행이 아닌 합의하에 이루어진 성관계고 돈을 갈취한 게 아니라 빌린 거라고 말했던 공장장. 우리의 취재가 있은 뒤 가족들은 사 년 동안 은수 씨를 착취한 공장장을 고소했습니다.
공장장은 지금 어떻게 됐어요?
네, 경찰 수사는 어느 정도 잘 되고 있는 방면인 것 같고요. 이건 회사 측에 큰 문제가 있다라고 하셨더라고요. 직장 내 따돌림도 포함되고 지금 걸 것만 해도 한 수십 건이 되는 거죠, 사실. Y 덕분에 언론 너무 잘 타가지고 지금 뉴스도 나오고 저희 지방 방송도 나오고 신문에도 나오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같이 화를 내주니까 그나마 좀 안도가 되는 것 같아요.
마침내 공장장에게 벗어난 은수 씨는 최근 퍼즐에 푹 빠져 있었는데요. 어긋난 조각을 다시 맞추며 천천히 자신의 자리를 찾아 돌아오고 있는 은수 씨. 이천이십삼 년엔 그녀와 가족들이 더 웃을 일이 많기를 바라봅니다.
Let's go!
함께 울고 웃고 분노하며 만들어낸 이웃들의 사연은 때로 기적을 만들고 희망을 전해주기도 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의 계획은 하나입니다. 이웃들의 궁금한 이야기를 해결하기 위해 더 많이 손을 내밀고 더 끈질기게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도 우리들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Please help me understand.